여기 저희 오늘 베트남 식당 아난이라는 곳에 왔습니다. 베트남 음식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맛있는 게 너무 많다.
너무 많을 것 같지 않아?
아,
주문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여기는 뭐가 유명하죠?
저희 하나는 저희 반쎄오라는 음식이 가장 많이 나가시고요.
아, 반쎄오.
네, 메뉴판 뒤쪽에 있으시고요.
아, 뒤에? 아, 어쩐지.
네, 반쎄오라는 음식이 가장 많이 나가시고 그
아,
네.
다음 샐러드 쪽에는 공심채, 쌀국수 쪽에는 소고기 쌀국수 가장 많이 찾으시고요.
아, 네네네.
음.
따뜻한 거기 때문에 차가운 거 찾으시는 분들은 이 앞쪽에 있는 분짜도 따로 찾으시고요.
분짜 꼭 먹어야죠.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아, 그러면 사장님이 추천해 주신 대로 먹어요.
음,
네 가지.
맞아요.
딱 좋잖아.
제가 다 좋아하는 것들이에요.
다 좋아하는 거죠. 감사합니다. 그럼 그 네 가지
베스트 초이스.
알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반쎄오 크게요. <laughs> 아, 여기 분위기도 너무 좋고 너무 예쁘다.
어, 드디어.
그리고 정말 우리가 먹고 싶어하는 오리지널 베트남 메뉴가 다 있어.
다 있어.
맞아, 맞아.
그렇죠?
다 있어.
너무 기대돼.
그리고 여기는 진짜 소문난 맛집인 게 정말
어,
아니 지금
많은 승무원들이 추천해줬어.
어,
아 진짜요? 아니 나는 깜짝 놀란 게
여기를 승무원이 3명이나 추천해준 거야.
어.
여기가 11시 오픈인데 지금 11시 10분인가요? 다 찼어 테이블이.
10분. 꽉 찼어, 꽉 찼어.
아, 꽉 찬 게 뭐야. 줄 서 있던데 아까 왔더니 줄 서 있었어 정말.
아, 줄 서 있었어. 나 조금 늦게 왔잖아. 그래서 못 봤어. 줄 서 있는 줄. 아, 그랬구나.
45분, 50분 되니까 줄 서시더라고.
아, 진짜.
맞아요, 맞아요. 오픈하기 전부터 서 있었어요.
진짜. 오. 아니, 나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반쎄오를 하는 한국의 베트남 음식점을 거의 많이 못 봤어요.
아, 요즘 많이 있어요.
그래요? 아, 내가 그럼 난 쌀국수하고 볶음밥 하는 데밖에 못 가봤는데 내가 그런 데를 안 가봤구나.
요즘 좀 많이
아, 반쎄오를 안 시킨 거 아니야?
안 시킨 건가?
생겼어요.
<laughs>
어.
반쎄오랑 분짜가 한국에서도 붐인 것 같아요. 요즘.
아, 진짜.
그러니까 몇 년 전부터 베트남 붐이 분 것 같아요.
맞아요.
아,
맞아, 맞아,
그래서
진짜.
맞아.
코코넛 커피 유행하고
아,
음,
베트남 여행 유행하고 그러면서 베트남 음식이 굉장히 친숙하게 다가온 것 같아요.
맞아, 맞아.
아, 진짜?
음.
어.
저희 반쎄오는 드셔보셨습니까?
이분은 드셔보셨다는데 설명 그래도 한 번만 해주세요.
앞접시에 라이스 페이퍼 한 장을 올려주시는데 거친 면이 위로 오게 해주시고요.
네,
네, 그 위에 상추, 민트, 그리고 중앙에는 쌀국수 분면이라고 합니다.
네, 네. 아, 네네네.
분면 소량 정도 올려주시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잘라놓은 바삭한 반쎄오를 한 덩이 올리신 다음에 라이스 페이퍼 돌돌돌 말아서 앞쪽에 있는 소스에 살짝 말고
살짝.
음.
듬뿍 찍어서
아,
아, 듬뿍.
드시는 걸
듬뿍.
살짝 말고.
살짝 아니래. 살짝 아니래.
<laughs>
<laughs> 듬뿍.
듬뿍 찍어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네.
드시면서 상추나 민트, 분면은 필요하시면 더 준비해 드릴 테니까 언제든 말씀하시면 됩니다.
아, 네네.
이거는 무슨 소스예요? 같은 소스예요?
그러니까 그거 물어보고 싶었어.
네, 같은 소스인데 저희 쪽에서는 그냥 반쎄오하고 분짜 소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아,
전체적인 베이스도 이제 베트남에서 직접 배워서 온 소스입니다.
아, 네네네.
아, 그렇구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감사합니다.
네.
드세요.
오, 너무 맛있겠다. 자, 여기 먹는 방법 너무 자상하게 예쁘게 이렇게 딱 준비해 주셨어요. 지글지글 맛있게 부쳐낸 반쎄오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주셨어요. 라이스 페이퍼에 상추 깔고 잘라놓은 반쎄오와 분을 올려주세요. 스피아민트가 또 이 집의 포인트더라고.
음.
스피아민트를 올리고 그다음에 짱짱하게 돌려서 <laughs> 말으라고 하네요. 한번 먹어볼까요?
저 이렇게 좀 살아있는 라이스 페이퍼 처음 먹어요.
나도.
<laughs>
음, 진짜 맛있네. 맛집이야.
오늘 더 맛있는 이유가 있어. 나 맨날 애랑 오니까 정신줄이 하나도 없는 거야.
정신이 없어.
음미할 겨를이 없는 거야.
맞아, 맞아.
음.
많이 즐기세요.
행복하다. 왔던 중 오늘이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아, 근데 이게 민트가 신의 한 수다. 민트가 안에서 향이 딱 나는데 민트 향이 딱 잡아주네.
갑자기 내가 고맙죠.
너무 고마워.
알려줘서.
너무 고마워.
<laughs>
나 너무 급해서 막 손으로. 왜 이렇게 급한 거야, 마음이.
맛있으니까.
우리 왜 처음 베트남 갔을 때는 이런 거 안 먹지 않았어요?
맞아요. 내가 그 얘기하려고.
그냥 쌀국수만 먹었던 것 같아요.
쌀국수만.
쌀국수만 먹었지.
그리고 스프링 롤 같이
맞아. 짜조, 짜조.
맞아, 맞아. 짜줘, 짜줘. 어, 짜줘.
짜조 이런 거 먹고 왜 이렇게 맛있는 걸 늦게 알았을까?
그러니까,
아마 주니어 때 먹었으면 맛이 없었을 수도 있어. 거부감이 느껴졌을 수도 있어.
음.
왜 처음에 태국 음식 못 먹었던 것처럼. 그러지 않았을까?
전혀 그런 맛이 아닌데.
그리고 우리가 처음에 갔던 식당들은 그렇게 좋은 식당들이 생기기 전에 우리가 취향을 해가지고 몰랐던 것도 봤고, 음,
<laughs> 그럴 수. 아니 근데 저는 룸 서비스도 맨날 쌀국수만 먹다가 어느 날 봤더니 분짜랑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근데 왜 이걸 내가 이 맛있는 걸 몰랐을까?
맞아.
반쎄오를 너무 열심히 먹어서 분짜가 지금 속도가 안 나고 있어요. 빨리 드세요.
사실 이 집은 반쎄오가 너무 맛있으니까 분짜가 손이 덜 가. 그러지 않나 솔직히?
인정, 인정. <laughs> 맞아요.
분짜를 제가 아직 사실 한 입도 못 먹어봐가지고 <laughs> 먹고 평가해드릴게요. 먹고.
미안해요.
그리고 저 솔직하게 말하면 하노이에서 먹었던 이 반쎄오보다 여기가 더 맛있어.
너무 맛있지?
저도 저 지금까지 먹었던 것 중 제일 맛있어.
그지? 제가 맛있지? 나?
그게 우리 맛에 맞도록 조금 개량됐나?
재료가 너무 되게 새우도 되게 탱글탱글하고 숙주도 적당히 약간 아삭하고.
음. 음.
민트.
어, 맞아.
민트.
신의 한 수. 정말 상큼해.
포인트. 포인트, 포인트. 이 민트 없으면 맛없어.
그럴 수도 있겠다.
사실 이게 볶은 것들이라 약간 느끼할 수 있는데 이 민트가 들어가니까 정말 상큼해.
음, 맞아, 맞아.
느끼한 맛을 싹 잡아주네, 완전.
너무 맛있어. 어머, 쌀국수가 빨간색이야.
어, 이게 뭐예요?
네, 저희 분보후에라고 하는 쌀국수이시고요. 안쪽으로 넣어드릴게요.
오,
어머, 나 이런 쌀국수는 또 처음 봤어.
저도.
분보후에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후에 지방에 있는 부속고기로 만든 거고요.
어,
꼬에요?
신장, 네, 네, 신장, 베트남 햄, 전지, 그리고 미니조, 대창 이렇게 들어가시는 거고요.
아, 지방 이름이에요, 꼬에라는? 아. 오. 아.
전체적으로 빨간색 있는 거는 이제 후에 지방에서 나오는 이제 육수이시고요.
소스. 아, 매콤하게.
위쪽에 있는 거는 양파가 아니시고 베트남 현지에서 가지고 온 베트남 바나나 꽃입니다.
어, 나 양파인 줄
요게요?
네.
알았어요.
어머.
바나나?
자색 양파인 줄 알았어. 그죠?
아.
바나나 꽃이요?
네, 바나나 열리기 전에 꽃을 이제 슬라이스해서 현지 음식처럼 같이 먹는 거고요.
우와.
아.
아마 쌀국수하고 다른 고기들하고 드시면은 식감이 아삭아삭해서 쌀국수 맛 괜찮으실 거예요.
아,
어머, 정말 특이하다. 나 이런 메뉴 처음 봤네.
그니까. 먹어봐야겠다, 얼른.
그럼 여기 있는 고기는 돼지고기예요, 소고기예요?
네, 돼지고기.
돼지고기.
돼지고기. 그리고 이거 공심채 볶음 저희는 모닝 글로리라고 불렀는데 예전에 해외 나가서 이거
네, 네,
음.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모닝 글로리는 맞으시고요. 공심채 마늘 볶음 해서 이제 드시는 건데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으십니다. 그냥 한번 드셔보시고 이제 앞쪽에 있는 간장도 한국 간장 아니고 베트남 간장이거든요.
음.
네네네.
아,
네, 베트남
아.
미세하게 틀리다.
간장 그리고 베트남 고추
고추.
아,
드셨기 때문에
뺏기뉴 같은.
저 너무 좋아해요.
같이 드셔보시고 드시면서 뭐 고추나 간장 더 필요하시면 또 말씀해 주시고요.
네네.
네네네네.
앞쪽에 있는 후에 이제 분보후에 같은 경우에는 라임 한 조각 짜서 드시는데 바로 짜서 드시는 것보다는 육수를 한번 드셔보시고 중간쯤에 라임을 짜서 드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비교 한번 해볼게요.
이것도 고수 넣어서 먹어도 상관없는 거죠?
네. 네, 넣어서 드셔도 상관없으신데 육수를 만들 때 고수가 어느 정도 들어가서 만들어 놨기
아,
아, 이미.
때문에 네, 한번 드셔보세요.
네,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고맙습니다. 그럼 제가 이 쌀국수 국물 한번 먹어보고 아까 설명해 주신 분이 라임을 또 넣어서 먹어보면 맛이 다르다고 해서
한번
맞아요.
두 개를 비교를 해볼게.
먹어보고.
자,
음.
일단 나는 낯선 음식에 대한 거부감이 좀 있어서 try하기 무서워.
아,
<laughs>
근데 약간 비주얼은 감자탕 느낌 나지 않아요?
오.
맞아.
아, 정말?
맛도?
먹었는데
맛도 그래요?
아,
감자탕 맛 나.
어머!
정말?
진짜야.
맛있겠다, 그럼.
약간 감자탕이야.
한번 먹어볼까?
저도. 근데 되게 맑은데요?
근데 좀 매워. 어, 맑은데 매워.
그죠?
약간 끝맛이.
아, 맵다.
국물이 되게 맑아요, 그죠?
끝맛이 매워. 음.
어머, 이거 정말 특이한 맛이다.
맵지?
맑은데 그 고추기름의 매콤한 맛이 있고
약간 감자탕 맛 아니야? 순댓국도 아니고 감자탕도 아니고 약간 그런 맛 아니야?
맛있다.
맛있는데, 아니, 맛있어.
진짜?
맛있는데 우리나라에 비슷한 음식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본 거야.
맛있는데 약간 신맛이 있어요.
낯설긴 해.
어, 어.
그죠?
이거 넣으니까 너무 맛있어.
아, 진짜요?
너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러니까 그 전에는 담백했다면 얘를 넣고 나니까 정말 특유의 그 향과 맛이 풍미를 정말 확 좋게 해주네.
음, 음. 베트남 느낌이 확. 응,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베트남 길거리 그 느낌이 나는 것 같아. 나는 사실 길거리 음식을 먹어보진 않았는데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아.
특유의 향이 있잖아요. 길거리 걸어갈 때 그 나는 향이.
그 스팀과 함께 나는 그 향이 있잖아.
음,
그래서 그 옛날 향수가 생각이 난다.
음,
너무 맛있다.
맛있네.
쌀국수 안 시켰으면 어쩔 뻔했어.
여기 쌀국수가 맛집이라더니 맛집 맞네.
음. 어, 매워.
음.
매워.
우리 베트남 후에 지방의 독특한 이 쌀국수 한번 먹어볼까 봐요.
음,
비주얼이 예술이야.
맛있을 것 같아. 비주얼 예술이야. 그리고
난 고기를 좋아해.
<laughs>
난 고기를 먹을 거야.
육류파.
고기순이.
저 고기 좋아해요. 근데 고기가 엄청 많이 들어있어. 이 쌀국수에.
음, 이건 면이 되게 진짜 독특하다.
음,
그죠?
면이 쌀국수 면인데 약간 우동면 같은 느낌도 들고.
음, 음.
음.
통통해서 그런가 봐요.
되게 통통해.
음.
와, 근데 이거 정말 칼칼하다.
약간 똠양꿍 맛도 나지 않아요?
약간
그 시큼한 맛이. 그죠?
음.
태국에.
되게 오묘해.
음.
아,
와, 이거는 술 먹은 다음날 <laughs> 해장으로 최고인 것 같아, 정말.
저 이런 말씀 드리면 뭐하지만 제 스타일이에요.
음.
저 이런 거 너무 좋아해요.
야.
아니, 그런 것 같았어요. 말없이 드시기만 하더라고. <laughs> 고수 듬뿍 넣으셔야 되는데.
너무 좋아. 아, 고수, 고수.
깜빡했어. 어떡해.
고수 저 넣어주세요.
빨리 넣어드려요. 손으로.
손으로, 손으로.
<laughs>
그리고 이게 정말 별미인 게 냄새가 안 나.
그러네요.
이게 고기가 되게 여러 가지 고기 들어가고 조기 들어가고 그러는데 잡내가 하나도 없어.
음, 그니까.
와, 신기하다.
그리고 중요한 건 돼지잖아, 돼지. 근데 냄새가 안 나.
맞아요. 그러네.
오드리님하고 졸리님은 우리나라 식당 가가지고 내장탕 이런 거 안 먹어보지?
매력 있어.
안 먹지?
안 먹어.
응. 나 내장탕 좋아하거든? 약간 내장탕 같아. 매운 내장탕.
<laughs>
한국에. 아니, 피디님 아시죠?
아, 아까 그래서 사장님이 경상도 분들이 좋아하신다고.
저 내장탕. 응. 맞아.
왜냐면 경상도 그 돼지국밥, 그죠?
아,
돼지국밥
부산,
나 몰라.
비슷하지 않아요?
대구 이런 데 돼지국밥 있잖아.
안 먹어봤어요?
나 전라도 사람인데 나 몰라.
아니, 비행 안 갔냐고요.
<laughs> 비행가도 돼지국밥 안 먹어.
<laughs>
난 부산 가서 돼지국밥 꼭 먹었어.
저도 저희
꼭. 어.
아, 정말?
왜 부산 스테이 중에 낮에 도착하는 비행이 있었어요.
응, 응. 맞아. 일찍 도착하는 거.
그러면 좀 이렇게 나이 많으신 남자 사무사님 계시면 꼭 가자고 하는 거예요.
응.
어, 정말? 우리 옛날에 하얏트에서 스테이크 먹었잖아.
오.
아, 그건 한 15년 전이고.
그 시절 아니야?
<laughs>
아니, 그러니까 호텔에서
미안해.
나 그만둔 지 오래돼서 그래. 미안해.
미안해. 나도 미안.
아니, 근데 빵 터졌어 또. 근데 호텔에서 주는 식사는 식사대로 먹고 낮에 일찍 도착하면 한 끼밖에 안 주니까 한 끼는 사 먹어야 돼.
아, 아,
그러니까 왜 우리
맞아요.
그래.
도착해서 한 끼, 아침에 한 끼 이렇게 주잖아요. layover 하면. 근데 나머지 한 끼는 사 먹어야 되는 거야.
음,
응, 응.
맞아요.
음,
그 지금 호텔이 그거 뭐죠?
부산 센텀시티 안에 센텀 호텔.
센텀시티.
응, 센텀 호텔.
아, 맞아, 맞아, 맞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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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몰라, 나는. 전혀
그래서
센텀 호텔.
몰라.
위치가 해운대 쪽이 아니에요.
응. 어,
예전에가 해운대였고.
아, 예전에 해운대 앞이었죠?
어, 어.
어.
바뀌었어요. 센텀시티.
맞아, 맞아.
특별히 돼지족을 연장자한테 드리겠습니다.
음. 건강하십시오. <laughs>
만수무강하세요.
아, 어떡해.
제가 다 뜯는지 볼 겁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쌈날까봐 연장자 드리는 거예요.
베트남 식당 아난 어떠셨어요?
아,
너무 맛있었어요.
300% 대만족.
대만족.
아, 나야 뭐 추천했으니까 당연히 대만족이지.
그치? 아, 근데 우리가 진짜 베트남 현지 가서 음식점 많이 돌아다녀 봤잖아요.
어, 그럼요.
거기 음식점에서 먹은 것보다 여기가 저는 오늘 더 맛있었어요.
저도요.
맞아, 맞아. 사실 현지에 가면 조금 한계가 있어요. 현지 음식을 맛있게 먹는데 우리가 현지인이 아니다 보니까. 그런데 이 아나는 약간 우리가 먹기에 좋게 현지화돼 있어.
맞아.
한국화.
사실 약간
음.
음, 음.
한국화 됐어, 현지화. 그렇긴 한데 진짜 맛있었고요. 진짜 베트남 가는 거 못지않게 오늘 만족, 대만족했던 식당.
<laughs> 베트남 갔다 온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음식 하나하나가 굉장히 정성이 많이 묻어나지 않아요?
음.
정말 신선한 재료들을 넣어가지고 정성스럽게 만든 게 표가 나는 것 같아요.
저희 오늘 5가지나 먹어가지고 지금 배가 <laughs> 거의 꽉 찼는데 터질 것 같은데 그래도 만족합니다. 여러분 추천드리니까요. 혹시 베트남 음식 드시고 싶다 그러면 여기 아난으로 한번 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내돈내산이에요.
맞아요.
<laughs>
우리 돈 냈어요.
협찬 아니에요. <laughs>
<laughs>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까요?
네.
여러분 안녕.
안녕.